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히어로TV의 진히어로.
히어로TV의 쌤입니다.
오늘 이거 보이시죠? 25주년 골든박스. 와, 드디어 포켓몬 25주년 골든박스가 나왔습니다.
온지 이틀 됐어요, 사실.
<laughs> 근데 그러면 오늘 골든박스 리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 테이프
드디어 우리가 프로모션 팩을 연다라는 또 그런 것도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쵸?
그런 것 같습니다.
프로모션 팩을 오늘 열 수가 있습니다. 여태까지 프로모션을 못 열어가지고 얼마나 가슴에. <gasps> 저 봤어요, 색깔을. 옆에 색깔 보였어요, 열었는데.
왜 먼저 보셨어요? 우와! 안에 상자가 한 개 더 있는데요? <gasps> 우와! White and gold!
이야, 멋있습니다.
조합 죽이네요. 자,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겉에 껍데기를 벗겨보겠습니다.
좋고요. 네, 벗겨주시죠.
어?
<laughs> 흔들어요, 흔들어. 그냥 빼죠. <laughs> 자, 빼겠습니다, 여러분.
하나, 둘, 셋!
우와우!
와, 피카츄! 와! 우와!
이게 뭔가요? 이거 반칙.
이거는, 우와!
이거 반칙.
자석 케이스예요!
반칙! 또 반칙!
여러분, 이제 오픈했습니다! 자, 먼저 이곳에는, 오! 슬리브가 씌워져 있는 피카츄! 슬리브가 씌워져 있어요.
골든카드.
슬리브가.
골든카드죠? 잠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골든카드, 피카츄 골든카드가 요 안에 이렇게 들어있고요.
몬스터볼 골드카드 들어있습니다.
몬스터볼 골든카드가 들어있는, 예, 한번 덱이 있고요.
덱.
덱카드들.
그리고 여기는 오, 금속이에요, 여러분.
오!
이게 화상마커와 동마커, 화상마커와 동마커, 그리고 피카츄 동전이 있는데 유일하게 얘만 플라스틱이에요. 나머지 다 금속입니다.
소리 들려드리고요. <laughs>
근데 피카츄랑 하면은
멋있다. 네. 네, 플라스틱 소리도 살짝 들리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
자, 이렇게 첫 번째 칸 개봉해봤고요.
동마커. 네.
첫 번째 칸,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주사위가 있습니다. 금속 재질의 주사위고요. 이게 어디에 들어있었더라? 이거. 아니, 이거 미국에서
미국판, 네. 엘리트 박스, 예.
거기에 들어있던 걸로 기억합니다.
미국판이요.
소드실드 자마젠타 자시안 그거 promo. 자, 이렇게 100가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주사위도 금속이에요.
그리고 다음!
우와, 정말.
오늘 기분이 너무 up되는데요? 일단은 다 꺼내놓고 리뷰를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자는 나중에 저희가 쓸 거고요.
박스는 잠시.
네, 탐내지 마세요. 자, 그리고 promo pack 있습니다. Promo pack이
드디어 처음 열어보네요, promo pack을. 5개 들어있,
6팩이라고 들어있지 않았나요?
5개.
6개라고 써있던 걸로 기억하지만 여튼 있고요. 얘는 기존의 덱 케이스랑 두께가 달라요. 저기 덱 케이스 좀 부탁하겠습니다.
덱케이스의 모양과 비교하실 건가요?
이게 여기로 보면은 이거는 뭐가 들어있는 덱 케이스고요. 짜잔.
훨씬 크네요, 이 덱케이스.
이거 하고도 위에도 있고요. 약 1.5배 정도 차이가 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것은 약간 느낌은 가죽 느낌이고요. 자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속에는 칸막이는 없고요.
우와, 너무 고급지네요.
아쉽게도.
칸막이는 없지만
자, 그리고 슬리브가 있네요. 골드 슬리브가 있습니다. 골드 슬리브 안쪽에는 은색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상당히 이쁜 골드 피카츄 슬리브 25주년 슬리브고요.
슬리브 들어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칸에 마지막, 이거는 데미지 카운터인가요?
카운터 넣어놓는, 여기는 이런 것들을 넣어놓는 거죠, 이런 거.
카운터 케이스. 우와! 이거 여기 칸막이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이 주사위 넣어놓고 데미지
자, 짜잔, 주사위.
카운터 다 넣었고
주사위도 이거 차곡차곡 정리를 해야지.
딱 맞춰야 되나 봐. 예. 들어가나 봐요.
울트라비스트 차곡차곡 포켓몬, 오, 이렇게 딱 들어가요.
어우, 너무 딱 맞아요.
여기 넣고, 금속 넣고,
야, 아, 이거는,
이거는 삐까번쩍 해가지고 너무 이뻐요. 여기에 딱 들어갈 것 같은 사이즈고요. 이렇게 넣어서 듀얼을 하실 때도 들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나 박수.
이렇게 하면은 일반 덱 케이스 크기인가요?
이렇게 넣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은 덱이 하나 정도는 더 들어갈 수 있겠네요.
그렇죠. 이것까지 들어갈 것 같습니다.
오, 이렇게 해놓으면 골드 세트를 이렇게.
한 번에 보관할 수 있는.
그리고 이 피카츄 슬리브를 만져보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피카츄 슬리브가 저희가 쓰는 슬리브는 하드 타입인데 이건 소프트 타입이에요.
매우 얇습니다. 아주 얇아요.
그래서 top loader가 필요할 것 같고요.
탑로더 갖다 드릴게요. 저희가 쓰는 게 이거고.
저희가 쓰는 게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라면 얘는 약간 이런 느낌이겠죠? 같은 힘을 줘도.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저희가 이거를 잘 보관해야 되기 때문에 이 피카츄를 top loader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탑로더 넣어서 이 안으로
짜잔! 와, 진짜 이뻐요. 아, 보니까 피카츄 V카드였네요.
V. 네.
그리고 이제 이 골드카드도 뜯어서
이거 안 들어가네. 이렇게 하니까. <laughs> 네, 못 넣고요. 얘는 이제 못 넣습니다.
탑로더는 안 들어갑니다.
얘는 끝났습니다. 얘.
이 덱에는 어떤 구석이 있는지 구석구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피카츄 덱이에요.
그렇네. 네, 피카츄 덱입니다.
피카츄 VMAX가 들어있고요. 근데 피카츄 VMAX는 기존의 그런 피카츄 일러스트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보통 전기 덱에 들어가는, 피카츄 덱에 들어가는 그런 카드들인데 미러 카드로 되어 있다는 걸.
다 미러카드, 황금색 미러카드에 25주년이라는 글씨가 선명하게 박혀있는 그런 카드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겉에 표면 만져보세요.
보시면. 네.
이거 VMAX처럼 오돌토돌하거든요.
네, 이것도 양감의 질감이 있는 그런 재질로 되어 있죠. 이것도 여기다 넣어주도록 하고, 여기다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여기다 넣도록 할게요. 하나의 덱이기 때문에 이걸 덱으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여기에서 이 슬리브까지 넣고 여기는 닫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럼 못 들어가요.
이거는요? 아, 그러면은 이거 두 개는 따로 보관했다가 나중에 저희가 계속 말하는 PSA 등급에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있는 게 이건데요. 이거는 딱 봐도 패드처럼 생겼죠? 자, 패드, 플레이 매트
플레이 매트도 준다고 되어 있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와, 테두리가 삐까번쩍한데요?
골드색입니다. 네, 골드색. 크기는 크지 않아요. 이게 야돈이나 이런 것들보다 크기는 크지 않은데 보시면 이렇게.
그리고 여러분, 여기랑 이 금색 옆쪽이랑 질감이 달라요.
잠깐만요. 크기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크기는 얘가 조금 더 작은 것 같아요.
네, 작죠? 이거 보세요. 요 정도 차이가 납니다. 요 정도.
그냥 얘는 끝쪽이 이 정도 남는데 야도는 한 요 정도 남죠.
네. 자, 이렇게 얘를 이제 했으니까 얘를 좀 잠시만요. 얘를 하고
저는 이거를 열어보고 있겠습니다.
열어놓고,
이거 골드박스 너무 이뻐요, 진짜.
이게 20만원 값어치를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조금.
이거는 이거를 보관하는 통인 것 같아요. 그쵸? 크기 맞죠?
맞네요. 그러면은 그걸 보관하시죠.
그리고 얘가 좀 얇아가지고 가볍기도 해가지고, 저 방금 저기 있는 피카츄 쌤님이 놓으셨거든요, 저기에. 근데 지금 전등이 켜져 있어서 빛이 반사되면서 약간 뭔가 글씨랑 황금색밖에 안 보이는 그런 느낌 들어가지고 너무 신기했어요.
좋았죠? <laughs> 잘 말아서, 네.
잘 말아서,
지금 여러분들 안 보이시겠지만 지니 히어로님 땀을 뻘뻘 흘리면서 설명 중이십니다. <laughs>
오, 딱 들어갑니다, 진짜.
너무 이쁘네요.
쏙. 오, 진짜 이쁘고요.
네.
이거는 한마디로 덱 세트라고 봐도 될 정도의 그런 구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promo pack이 남아있는데요. promo pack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금 리자몽 가격을 보니까 리자몽 가격이 10만원이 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뭘,
가위 없나요? 이게 여기에 제가 쓰는 방법이 잘 안 먹혀서 이렇게 열겠습니다.
네.
오?
뭐가 떴나요? 한번 보여주시, 아,
제가 본 거는 나라고 시작하는 그런 건데 맞죠? 나쁜 갸라도스 였습니다.
오, 이쁘네요.
저희가 promo팩을 처음 열어보는데 이거 질감 만져보시겠어요?
이 질감이 오돌도돌한데 뭐라고 해야 되죠? 샤이니스타 V를 열었을 때 어메이징 레어를 꼭 연상시키는 그런 질감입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두 번째 promo.
너무 비치네요, 여기는.
근데 이게 이렇게 뜯다가 잘못하면 카드에 손상이 가서 promo팩은 더군다나 한 장이 들어있는 거여서 더 잘 쉽게 찢어질 수 있기 때문에 가위가 최우선입니다, 여러분.
가위로 연
이게 원래 저희가 뜯는 방법하고는 잘 안 됩니다. 어?
박사.
가짜오 박사! 저희가 그때 이 카드의 이름을 궁금했었는데 이름이 가짜오 박사네요.
가짜 오박사였죠. 맞아요.
근데 이런 카드가 진짜로 옛날에 있었을까요? 초판 카드에?
없었을걸요? 가짜 오박사, 오박사의 그 연구라는 게 나온 게 얼마 안 됐다고 생각이 되는데.
자,
네.
한번 이렇게 다 해놓고 한 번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자르지 마시고요.
자, 카드 안 잘릴 준비됐고요. 자, 카드 안 잘린 것 같죠?
네. 가위는 내려놓아 주시고요.
자, 첫 번째 따로 자른 것 중에, 오!
가위.
<gasps>
이런 세상에나. 레쿠자.
제가 그 옛날에 레쿠자가 저 아주 옛날에 약 5년 전이죠? 그쯤에 제가 포켓몬 카드 할 때 이 카드 너무 갖고 싶었어요, 진짜. 제가 그때 레쿠자를 좋아했었어가지고.
레쿠자 EX 카드.
자, 그리고 다음
네.
겁니다. 하나, 둘, 셋.
트레이너.
로켓단입니다. 로켓단 등장!
훌륭하죠?
로켓단 두둥 등장.
두둥장. <laughs>
가슴이 두둥 등장해진다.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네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가 엘리트 트레이너, 지금 다 열은 거죠?
네. 아, 너무 아까운데요. 너무 빨리 끝나는 것 같아가지고.
근데도 13분이 걸렸네요.
아, 그렇네요.
10분이 넘었어요. 네.
3대장 중에 하나 뽑았습니다.
거북왕 나왔어요. <laughs> 여러분 거북왕 나왔네요. <laughs>
3대장 중에 하나 뽑아냈습니다.
네, 거북왕 뽑아냈습니다.
이번 25주년 카드들은 다 소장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충분하죠.
포켓몬 25주년이라니. 와.
벌써 25년이 흘렀어요. 포켓몬이 나와.
포켓몬 카드를 초반부터 계속 시작하셨던 분들은 지금 25년이 지난 지금 성인이 한 살 때 시작해도 성인이 되고 남죠.
다 됐죠. 성인이 다 됐죠. 그래서 예전에 좀 포켓몬의 피카츄의 번개 때문에 광발작이 있느니 이런 얘기도 많이 나왔었는데 그런 걸 차치하더라도 지금 꽤 오랜 전통을 가지고 있기는 해요. 네,
와.
지금 3대장 하나 뽑았고 레쿠자가 있다는 것만 해도 저는 기분이 좋네요 오늘.
와. 레쿠자.
레쿠자와 거북왕입니다.
근데 이런 메가 있잖아요. 제가 지금 얼마 전에 생일 선물로 받아서 아는데, 근데 그 메가들은 약간 그 V 같은 질감이거든요.
네네.
매끈매끈한. 근데 얘는 겉으로 보실 수 있으시다시피 약간 오돌토돌해요.
그러니까 질감이 있는 거죠.
네.
양각으로 새겨진 질감이 있는 거죠.
이렇게 빛을 비춰보면은 홀로그램이 나오는 듯한, 보이시죠? 여기 약간 오돌토돌한 거.
오도도들합니다. 너무 잘 찍히죠? 네.
약간 VMAX 느낌이죠?
네. VMAX 느낌으로, 어이구, 이렇게, 큰일 날 뻔했네요.
어이구.
<laugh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깜짝 퀴즈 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댓글에 맞춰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레쿠자는 몇 세대 포켓몬일까요? 댓글에 쓰고 올 시간 3, 2, 1, 땡! 끝났습니다.